안녕하세요. 오영쌤의 동글동글 미술교실입니다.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엄청 좋아하는 사마귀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물은 다 준비가 됐을까요? 연필, 지우개, 크레파스, 색연필 또는 사인펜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먼저 연필로 사마귀를 어디다 그릴 건지 선생님이 항상 위치를 정해주라고 했지요. 자, 여기에 선생님은 사마귀 얼굴을 세모로 그릴 거고요. 여기다가 몸도 그리고 이 정도의 위치에 사마귀를 그릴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도 어느 정도 위치를 잡았으면 한번 선생님이랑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살짝 표시를 해놓고요. 선생님은 매직으로 그려볼게요. 자, 먼저 얼굴을 그릴 건데요. 눈을 먼저 한번 해볼게요. 여기다가 겹칠 수가 있어서 우리 친구들은 그냥 바로 세모로 그리셔도 돼요. 왜냐하면 지우개로 지우면 되니까. 자, 여기에 더듬이도 그려주시고요. 자, 여기까지 했습니다. 와, 얼굴이 벌써 완성이 됐네요. 그 다음 몸을 한번 그려볼게요. 사마귀는 전체적으로 느낌이 약간 뾰족뾰족한 느낌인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풀밭에 가서 사마귀를 본 적 있지요? 그거를 한번 상상해 보면서 그려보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 사마귀는 앞다리가 엄청 커요. 자, 그리고 여기 앞에가 약간 톱니바퀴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는 뾰족하게 생겼고 다리가 하나가 완성이 됐네요. 자, 이쪽 다리도 한번 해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약간 톱니바퀴처럼 생겼어요. 그리고 이쪽은 끝을 뾰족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밑에 있는 다리만 그리면 완성이에요. 너무 쉽지요? 자, 다리는 지그재그 해는 것처럼 그려주시면 돼요. 슝슝슝슝 슝슝슝슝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고요. 여기 뒷다리는 약간 길게 그려주세요. 우리 예전에 메뚜기 했을 때 기억나나요? 그 메뚜기처럼 이렇게 약간 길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더 길게 쭉 빼주시고요. 여기도 쭉 빼주시고 아래로 아래로 내려서 이렇게 다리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사마귀가 벌써 완성이 됐지요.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색을 한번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마귀도 초록색으로 해볼게요. 자, 먼저 얼굴을 칠하겠습니다. 얼굴을 초록색으로, 우리 친구들은 초록색으로 해도 되고, 선생님이 뭐라 했죠? 연두색으로 해도 되고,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색으로 해도 되고, 하고 싶은 색으로 해도 상관이 없답니다. 자, 다리는 조금 있다가 조금 다른 색으로 해볼게요. 너무 초록색을 한 가지 색만 칠하면 그림이 지루할 수가 있으니까. 자, 다리는 이번에는 이 색으로 해볼게요. 쭉. 자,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 따라서 잘하고 있나요? 아, 잘하고 있다고요? 맞아요. 엄청 잘할 것 같아요. 자, 쭉. 사마귀 곤충 그리기 엄청 쉬워요. 그쵸? 자, 그림을 그릴 때 우리 친구들이 한 번만 그리지 말고요. 여러 번 반복해서 그리다 보면 선생님보다 더 아주 멋지게 잘 그리는, 한 번에 잘 그리는 그런 친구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잘 못한다고 걱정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천천히 연습하다 보면 엄청 멋진 화가로 변신이 돼 있을 거예요. 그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배 부분은 다른 색으로 칠하겠습니다. 자, 와, 사마귀가 벌써 완성이 됐네요. 우리 친구들도 사마귀 다 완성했나요? 자, 사마귀를 완성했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은 하고요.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곤충으로 한번 다시 만나겠습니다. 안녕.